네, 저는 맹선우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까는 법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 들어갑니다. 인, 크, 레, 프, 트, 0.9.5 드롭박스. 네, 마인크래프트 0.9.5 드롭박스 줍니다. 여기서 맨 밑으로 가면 이렇게 번호가 있을 겁니다. 3번에 들어가갖고 맨 위에 거 들어갑니다. 그러면 여기 덧글이 있습니다. 덧글에 들어가서 좀 위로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면
최민식 씨 되시죠?
아, 예. 그렇습니다.
저번에 수술 날짜 미루셨잖아요. 다음 수술 날짜 언제로 잡은 건가요?
네,
아, 그게요.
올라가면서
수술을 못하고 왔습니다.
네, 꽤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.
이번에 수술 안 하시면 안 되는데?
네,
최민식 씨!
유연아, 예식장에서 미리 다 찾아왔다. 와, 진짜.
네, 있다.
뭐? 장준영, 니 기억 돌아온 거가?
이거 있죠.
우와, 우와, 잘됐다. 아, 잘됐다. 아, 진짜 너무시다. 아, 잘됐다.
웃음이 나오냐? 울어.
울어?
<laughs> 이럴 줄 알았어.
미안. 진짜 죽을 줄 있다.
죽었죠?
이렇게 뜰 겁니다.
나를 김우갑한테 넘긴 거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는 나한테 순이 얘기 안 해준 거 뭐가 더 큰 죄 같아?
네, 이렇게 뜰 겁니다. 이거를 누릅니다.
자꾸 형이 나한테 해줄 일이 하나 있어.
누르면
뭔데?
나 기억 돌아온 거 당분간 비밀로 해줘. 응? 양이사가 알면 춘희한테 무슨 짓을 할지 몰라. 비밀 지켜줄 수 있지?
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
알겠다. 이번에도 배신하면 진짜 죽여버린다.
난 네가 그렇게 하면 좋다 해가지고.
누릅니다. 좀 기다립니다. 네, 그러면 여기 네 아니고 나옵니다. 네를 눌러서 네. 좀 기다리면 나왔죠.
병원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무리해도 돼?
여기서 이렇게
수인아,
설치가 다 됐으면 이거 그냥 설치된 걸 딱 누릅니다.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.
오빠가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
뭔데?
이렇게 떠요.
그날
그러면
사고 당일날 말이야. 왜 그 무대에 있었던 거야? 거긴 네 무대가 아니라 최춘희 공연장이었잖아.
떴죠?
그게 춘희 씨 응원하러 간 거지. 내 후배잖아.
이렇게 취소 설치가 납니다.
아무도 안 챙겨주니까 나라도 챙겨주려고 간 거야.
설치 누르면
그랬구나.
그 다음에 완료 열기.
근데 말이야, 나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.
그냥 열고 싶으면 열기, 완료, 완료 누르면 뭐 그냥 저장을 됩니다.
그날 누군가 다른 사람을 노렸는데 내가 대신 맞은 건 아닌가.
이렇게 하죠. 그 다음 앱스 들어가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가 나옵니다.
혹시
떴죠? 됐다.
최춘희를 노렸던 건 아닐까?
오빠 난 정말 그날 좀 다시 떠올리고 싶지도 않아.
이렇게 맵이 있네요.
오빠 다치고 나서 내가 얼마나 놀랐는데. 오빠 어떻게 되는 줄 알고 정말. 나한테는 오빠가 무사하다는 거. 그게 중요해.
누가 최춘희를 노린 거라면 그나마 다행인데
대박이죠? 알도 엄청나요.
내가 사랑하는 사람
시민이다. 시민을 소환해보겠습니다.
수인이 너를 노린 거라면 나 가만 안 있을 거야. 끝까지 추적할 거야.
시민알이네. 이건 좀비알. 좀비. 좀비. 네.
들어와요.
가겠습니다.
어서 와. 웬일이야?
얼굴 뵈러 왔죠.
그래? 그럼 우리 수인이도 부를까? 이따 같이 밥도 먹고?
그것보다는 양 이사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.
네.
말해봐.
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잠깐만요.
제가 좀 걸리는 게 있거든요.
확실한 결과를 보겠습니다.
지난번 사고 말이에요.
네.
제가 미심쩍은 게 있어서 공연장 상황실에 가봤거든요.
있죠? 0.9.5 써있죠? 네.
근데 하필 그날 CCTV 영상을 도난당했다는 거예요.
이제 네, 마인크래프트 0.9.5 까는 법과
수리 맡겼던 제 핸드폰도
설치법과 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
분실됐고요.
지금까지 맹선우였습니다.